인간관계. 결혼은 수행이다. 사람은 혼자서 행복해질 수 없다. 그래서 행복해지는 것도 영혼이 성장하는 것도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가능하고 그 관계 속에 가장 큰 배움이 있다. 이런 인간관계의 원리를 알면 인생이 편해진다. 예를 들어 결혼은 수행이다. 결혼이 왜 수행인가요? 라고 묻는 사람이 있는데 신이 준 수행인 것을 어쩌겠는가? 그렇다면 어떤 수행일까? 간단히 말해서 남과 자신은 다르다라는 것을 알아가는 수행이다. 가령 옳다의 기준은 사람마다 제각각이다. 어렸을 적에 나는 어머니가 물 좀 갖고 와라 라고 시키면 아무 대답 없이 그냥 물만 갖고 갔다. 그러면 어머니는 대답을 해야지 라고 화를 냈다. 그런데 지금은 내가 아내에게 물 좀 갖다 줘 라고 부탁했는데 아내가 아무 대답이 없으면 다시 한번 여보 물 좀 갖다 달라니까 라고 말한다. 그러면 아내는 다 들려요 라며 화를 낸다. 이런 상황은 어느 쪽이 옳다, 옳지 않다의 문제가 아니라 자란 환경이 다를 뿐이다. 또한 나는 부모님이 장사하던 분들이라 어려서부터 약속 시간 십 분 전에는 반드시 도착해야 한다고 배웠다. 그래서 약속 시간에 절대로 늦지 않는다. 부득이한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서 죄송합니다. 지금 길이 막혀서 십 분 정도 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라고 반드시 연락을 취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신에 대한 신뢰와 신용이 떨어진다고 배웠기 때문이다. 그런데 제자들 중에는 오후 두 시에 회의가 잡혀 있는데도 그 시간이 돼서야 화장을 하거나 약속 시간에 늘 오 분, 십 분 지각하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지각을 밥 먹듯이 하는 제자에 대한 신용도가 과연 떨어졌을까? 그렇지 않다. 오히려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다. 이렇게 자기는 옳다고 배운 것들 중에 실제로 옳지 않은 것도 있다. 옳다의 기준이 사람에 따라 다르고 남과 자신은 다 다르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약속 시간 십 분 전에 도착하는 것을 그만둘 생각은 없다. 예전에 늦게 오는 사람을 보면 왜 그럴까 하고 생각했던 적이 있는데 그 사람을 자세히 살펴보니 실제로 그렇게 움직여도 별로 곤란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됐다.
간혹 사람들 중에는 정해진 시간이 임박해야 움직이는 사람이 있는데 이는 그 사람 나름의 페이스이다. 주변의 부부들도 제자들도 다른 사람들도 내가 약속 시간 십 분 전에 도착하지 않는다고 곤란해하지 않는다. 요컨대 내가 약속 시간보다 얼마나 일찍 도착하든 그것은 나만의 페이스일 뿐 절대로 남에게 강요해서는 안 된다. 그럼 기다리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는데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리면 된다. 그것도 수행이니까. 내가 옳으니까 너도 해라가 아니다. 법에 저촉되는 일은 하면 안 되지만 그렇지 않은 일은 그 사람의 자유이다. 각양각색을 통한 배움. 내 제자들은 그야말로 각양각색이다. 각자 페이스가 다르다. 천천히 움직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바삐 움직이는 사람도 있다. 그럼 히토리 씨는 어떻게 하세요? 라고 묻는데 조금만 참으면 된다. 나는 그렇게 제자들에게 맞추면서 배움을 얻는다. 나도 배움을 얻으니 분명 그들도 나에게 배움을 얻을 것이다. 가르침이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배우는 것이다. 그래서 가르치는 사람을 대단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나는 사람들에게 저한테는 열 명의 제자가 있습니다 라고 말한다. 열 명의 제자에는 나도 포함된다. 나도 모두를 통해 배우고 있으니까. 무엇을 배우는가 하면 자신이 옳다고 생각한 것이 틀릴 수도 있다는 점이다. 물론 법처럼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일상적인 것들도 있다. 예를 들어 연하장은 반드시 써야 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나는 그래서 나는 보냈는데 저 사람은 왜 답장을 안 보내지 라고 따지면 안 된다. 연하장을 보낸 사람은 보내고 싶으니까 보낸 것이고 상대방에게 연하, 연하장을 보내라고 강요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예의라는 것은 남에게 강요하는 순간 참견이 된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신이 하면 그만이다. 남에게 강요할 필요도 그만둘 필요도 없다. 내가 약속 시간 십 분 전에 도착하는 것도 마찬가지다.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화를 낼 필요는 전혀 없다. 이렇듯 정신론이란 자기론이라 자신이 끝까지 밀고 나가면 된다. 그래서 나는 항상 기분 좋게 밝은 표정을 짓는다.
혹 기분이 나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기분이 나쁜 것이니 신경 쓰지 않는다. 그런 사람을 두고 왜 저 녀석은 기분이 나쁜 거야 라며 신경을 쓴다면 자기 기분까지 망칠 수 있기 때문이다. 행복은 공명한다. 남편이 아내에게 내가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게요 라고 말하고 아내도 남편에게 나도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게요 라고 말하면 비로소 그 부부 사이에는 행복의 공명이 생긴다. 그런데 아내가 나는 당신이 나를 행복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한다면 얼핏 보기에는 행복한 부부 같아도 실은 그렇지 않다. 인간은 함께 공명하는 존재로 동일한 파동을 지닌 사이가 아니면 잘 맞지 않는다. 박, 박수도 두 손이 마주쳐야 비로소 소리가 나지 않는가? 북도 북면과 북채가 없으면 아무 소용없다. 어느 한쪽만 있어서는 어떤 소리도 나지 않는다. 서로가 함께 어울리고 공명해야 비로소 좋은 일이 생긴다. 박수치는 것도 두 손이 있어야 가능하다. 그러므로 좋은 이야기를 들었다면 잘 들었다고 인사만 할 것이 아니라 반드시 뭔가 화답을 하도록 하자. 이 세상에는 균형의 법칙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느 한쪽만 이득을 보는 일은 없다. 또한 일에서 회사가 당신을 행복하게 해줬다면 당신도 회사가 행복할 수 있도록, 즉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가족끼리도 아빠가 엄마에게 행복하게 해줄게요 라고 말하면 엄마도 아빠에게 행복하게 해줄게요 라고 말해야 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를 바라보는 것이다. 부부가 결혼 생활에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는 사랑을 소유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사랑이란 주는 것도 받는 것도 아니다. 사랑은 그냥 거기에 있는 것이다. 이십일 세기는 여성의 시대. 나는 이십일 세기는 여성의 시대라고 생각한다. 이제 여성이 이끌어 나가는 시대가 됐으니 남자라면 섣불리 나섰다가는 큰 코 다치게 될지도 모른다. 실제로 대부분의 가정을 살펴보면 아내가 경제권을 쥐고 있다. 그래서 여성의 기분을 파악하지 못하면 상품을 판매할 수 없다.
채널 선택권도 여성이 쥐고 있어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대중매체라도 여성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하면 높은 시청률을 확보하기 어렵, 어렵다. 그래서 여성의 마음을 파악하려면 일적인 부분이든 뭐든 여성이 맡아야 한다. 그리고 여성들이 과거에 비해서 이런저런 인생 공부를 해서 현명해졌다면 자신이 직접 이끌어 나가면 된다. 시대를 이끌어 나가는 데는 성별도 나이도 아무 상관없다. 가령 나는 난생 처음 가보는 곳에서 길을 잃으면 어린 초등학생에게라도 길을 물어본다. 인생도 이와 마찬가지이다. 물론 여자들 중에는 남자가 이끌어줬으면 하고 바라는 사람도 있지만 자신이 이끄는 편이 일이 잘 풀릴 때가 더 많다. 이 세상은 아는 사람이 이끌고 모르는 사람은 그 뒤를 따라가면 된다. 그러면 모든 일이 원만하게 잘 풀린다. 남자에게 여자는 그림이고 여자에게 남자는 음악이다. 남자에게 여자는 그림과 같다. 여기에 걸어뒀어도 저기에 또 걸어두고 싶다. 그런데 여자에게 남자는 음악이다. 아무리 좋아하는 곡이라도 두 곡을 함께 들을 수는 없다. 사람을 좋아하는 감정은 노력한다고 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다. 주변 사람들이 그만둬라고 아무리 반대해도 좋은 것은 좋은 것이다. 마음대로 정할 수 없다. 상담을 하다 보면 자주 불륜은 역시 안 되는 일이죠? 라는 질문을 받는데 그런 도덕적인 문제는 잘 모르겠다. 그보다 나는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의 행복을 생각해보라 라고 조언한다. 단 누군가와 사귀다가 헤어졌다면 그 다음에는 반드시 그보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된다. 왜냐하면 이전보다 당신이 성장했으니까. 상대는 자신의 성장에 맞춰서 나타난다. 그러므로 애인에게 차였다고 우울해하지 말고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날 거라 생각하자. 실제로도 그렇다. 혹 이전보다 못한 사람이 나타났다면 사귀지 않으면 그만이다. 연애에 실패했더라도 우리는 실패해서 뭔가를 배우고 사람을 보는 안목도 기를 수 있다. 그래서 다음에는 전보다 훨씬 좋은 사람이 나타나는 것이다. 시쳇말로 쿨하게 헤어졌으니까 이제 다음 사람이 올 거야 라고 생각하자.
간혹 성격이 센 여자 중에 자신을 억누르고 참는데 능력을 낭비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다. 자신의 능력은 자신을 드러내는 데 써야 한다. 그러면 자연히 자신의 매력도 발산된다. 뭐든지 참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랬다가는 원망밖에 나오지 않는다. 인간관계는 거울과 같다. 인간관계는 자신을 비추는 거울과 같다. 당신이 상대방을 싫어하면 상대방도 당신을 싫어한다. 반대로 당신이 상대방을 좋아하면 상대방도 당신을 좋아한다. 나는 내가 주인공이 되기보다 다른 사람이 주목받는 것을 좋아한다. 그래서 회사에서 파티를 열 때 어떻게 하면 회사 사람들을 파티의 주인공으로 만들 수 있을까 하고 궁리한다. 앞서 언급했지만 상대방은 자신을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받은 관심과 사랑은 반드시 자신에게 돌아온다. 그래서일까 회사 사람들도 나에게 따뜻한 사랑과 관심을 준다. 나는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것이 좋다. 행복해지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한데 왜 세상에는 이토록 불행한 사람들이 많은지 항상 의문이다. 가령 여자는 예뻐지면 행복해진다. 예쁜 사람은 고생하지 않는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예쁜 여자들이 고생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는 어디까지나 픽션일 뿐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반면 남자들을 여자에게 인기가 많으면 행복해하고 그렇게 되기를 바란다. 이를 위해서 이를 이루기 위해 매력적인 사람이 되려고 노력한다. 이렇게 여자는 옷이나 액세서리 등으로 자신을 예쁘게 꾸미는 것을 좋아하는 습성이 있고 남자는 여자를 좋아하는 습성이 있다. 요컨대 행복은 바로 습성이다. 철은 늘어나는 성질이 있어서 레일을 설치할 때에 보통은 연결 부분에 틈새를 둔다. 그런데 고속열차인 신칸센의 레일에는 틈새가 없다. 볼트로 꽉 조여져 있다. 이와 마찬가지로 남편이 바람 피우지 못하게 하려면 아내는 남편을 꽉 조여야 한다. 즉, 꽉 잡아두어야 한다. 조금만 느슨하게 풀어두면 곧바로 바람을 피울 것이다. 그래서 바람 피우지 않는 남자는 인기가 없는 사람이거나 아내가 꽉 붙잡고 있기 때문이다. 남자들끼리 여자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여자들끼리 패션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여자들이 패션 잡지를 읽는 것과 남자들이 포르노 잡지를 보는 것은 동일한 원리다.
여자는 예뻐지면 행복해진다. 여자는 예뻐지면 행복해진다. 어느 한 곳이 예뻐지면 행복이 하나 늘어난다. 아내가 예쁘게 하고 있으면 집으로 복을 부르는 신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덩달아 남편의 일도 잘 풀린다. 그래서 여자에게 예쁘게 가꾸고 꾸미는 것은 일이다. 여자는 노력하면 얼마든지 예뻐질 수 있다. 가끔 여장한 남자 배우가 예뻐 보일 때도 있는데 하물며 여자로 태어나 질 수 있겠는가? 적어도 여장한 남자보다는 예뻐야 하지 않겠는가? 남자의 경우는 색욕이 여자에게 향하지만 여자는 옷이나 장신구로 향한다. 여자의 경우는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인데 교토에 살던 한 할머니가 병에 걸려서 시한부 판정을 받았다고 한다. 그런데 포목전 상인이 찾아오자 갑자기 이불을 박차고 일어나서 이게 나한테 잘 어울리겠지? 라며 옷감을 골랐다고 한다. 아마도 할머니는 옷이 다 만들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건강하게 지냈을 것이다. 이 정도로 여자는 예쁘게 꾸미는 것을 좋아한다. 그러니 남편은 아내가 스웨터를 몰래 샀다고 불같이 화를 내서는 안 된다. 이런 욕망은 신이 준 것이다. 남자나 여자나 여자를 쫓아가면 안 된다. 옷은 사면 안 된다. 라고 하면 활력을 잃게 될 것이다. 남자의 이상형은 어머니다. 만일 남자에게 인기가 많았으면 하고 바라는 여성이 있다면 남자에게 내숭 떨지 말고 이말저말 다 하는 것이 좋다. 많은 여자들이 줄곧 착각하는 것이 있는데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라는 질문에 남자들이 착한 여자예요 라고 답한다고 해서 정말 착하게 혹은 상냥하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남자들이 말하는 착한 여자란 자신의 어머니를 뜻하기 때문이다. 즉, 남자의 이상형은 자신을 낳아준 어머니이다. 자식이 지각할, 지각할 것 같으면 엉덩이를 때려서라도 학교에 보내는 것이 어머니다. 남자들은 이런 어머니의 모습을 사랑으로 받아들인다.
반대로 배려한답시고 가만히 내버려 두면 게으름을 피운다. 전혀 호감이 없는 남자에게 고백을 받은 여자가 있다면 그 남자가 어떻게 생각하든 신경 쓰지 말고 하고 싶은 말을 다 했기 때문일 것이다. 그러면 남자는 아, 이 여자는 나를 위해서 이런 말을 해주는구나 하고 더 호감을 갖게 된다. 반면 호감이 있는 남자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입을 꼭 다물고 하는 말만 들으면 남자는 이 여자 참 재미없네 라고 생각한다. 남자는 결혼하면 자신의 아내를 모모 엄마라고 부른다. 월급을 전부 아내에게 주고 용돈을 받아 쓴다. 마치 어린아이 같다. 이래서 남편을 두고 큰아들을 키운다라는 말이 나왔나 보다. 남편이 큰 소리 치는 집은 틀림없이 아내가 약한 척을 하는 집이다. 이 세상에 약한 여자는 없다. 약한 척을 하고 있을 뿐이지. 여자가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남자보다 구조가 복잡하다는 뜻이다. 그래서 여자들은 복잡하고 오래 산다. 일반적으로 복잡한 것은 깨지기 쉽다고 하지만 남자들은 단순하면서도 깨지기 쉽다. 또한 보통은 남자가 여자보다 힘이 세다고 생각하는데 꼭 그런 것만도 아니다. 일례로 일본의 치바라는 도시에 거북이 등 아줌마라고 해서 큰 짐을 등에 업고 물건을 팔러 오는 할머니가 있다고 한다. 이 할머니는 칠십 세가 됐어도 크고 무거운 짐을 항상 등에 직접 업고 다닌다. 할머니는 젊었을 때부터 힘이 무척 셌다고 한다. 그래서 약한 척을 하면 남자가 짐을 들어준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스스로 짊어지고 다녔다는 것이다. 이렇듯 여자는 강하고 남자가 여자보다 더 열심히 일할 것 같지만 오히려 그 반대다. 여자는 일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으면 가만히 내버려 둬도 열심히 한다. 그러나 남자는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말을 해야 한다. 그 대신에 남자는 이유가 필요 없다. 돌격하면 돌격하니까. 같은 물고기라도 붕어와 곤들매기는 습성이 다르다. 남자와 여자도 습성이 다르다. 이 습성을 무시하면 남자와 여자 모두 불행해지고 무시한 쪽으로, 무시한 쪽이 지쳐버리게 된다. 요컨대 여자는 약해 보이지만 자신을 자제하는 데 힘을 쓰고 있을 뿐 실제로는 강하다. 남자는 살해당하면 끝이지만 여자는 죽어도 귀신이 되어 나타난다. 그만큼 끈질기고 강하다.
결혼은 궁합이다. 결혼은 궁합이다. 하지만 궁합이 좋다고 반드시 결혼하는 것은 아니다. 인생이 수행인 것처럼 결혼도 수행이다. 그래서일까? 더 나은 수행을 위해서 궁합이 나쁜 사람을 선택해서 결혼하는 사람들이 많다. 알고 그러는 것은 아니겠지만 말이다. 결혼은 어차피 누군가와 수행을 해야 한다면 당신과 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다. 즉 나와 상대방은 다르다는 것을 알기 위한 수행이다. 그래서 상대방이 자신의 의견에 따르도록 강요하면 고통스러워진다. 먼저 나와 상대방은 다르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부부도 그렇지만 수행의 상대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 나타난다. 그래서 인생 최대의 수행 상대는 형제 혹은 친척 중에 있다. 내 부모인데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지 않아요 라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자신의 가장 가까운 곳에 벽창호 같은 사람이 있어서 수행하는 경우가 많지만 많은 사람들은 신이 준 이런 원리를 이해하지 못한다. 수행은 이해하면 사라지고 이해하지 못하면 이래도 이래도 라며 계속하게 된다. 남들보다 고생이 길어지는 이유는 자신의 관념이 틀렸기 때문이다. 이를 직시하고 자신을 바꾸려고 노력하자.